남주 씨가 요즘 하영이를 애착 인형처럼
맞아, 맞아.
키링, 키링. 남주 키링이에요.
키링이에요, 거의. 남주 키링이에요. 그래서 왔다.
우리 하영이는요,
네, 키링.
키링 주인 왔다.
지금 제가 지켜주고 있어요.
와.
와.
갑자기 눈물 날라 그래.
언제?
어머, 진짜 운다.
그럼 나 진짜 울어.
어머.
하지 마요.
우리 하영이.
아, 진짜 나 눈물 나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진짜 제가 동영상 찍고 있어.
하지 마세요. 나 진짜 키링 울어요, 키링.
나 나중에 올릴게요. 여러분, 제가 나중에 올려줄게요.
Just kidding.
우리 하영이가 진짜 착해서
잇몸이 돌아요, 지금?
사람들한테 너무 정을 많이 줘서 제가 지켜주지 않으면 상처를 많이 받으니까 제가 지켜줘야 되거든요.
언니,
오, 진짜 남자친구 같다.
근데
나 진짜 남자친구 같아.
왜?
그러니까 우리 하영이 건들지 마세요.
자, 컷! 컷!
컷!
우리 하영이 건드는 나쁜 사람들 제가 찾아가서 제가 제이라서 한 달 전부터 계획 짜고 <laughs> 어떻게 복수할지 생각해서 찾아갈 거니까 우리 하영이
건드리는 사람들은 약간 좀. 네네. 문동은 씨다, 문동은 씨.
너무 감동이다.
건들지 마세요.
자, 컷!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아, 그리고 남자 왜 울었어요?
아, 진짜 감동이야.
저 하영이 생각하다가
애착 인형.
하영이를 정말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졌어요.
맞아요. 저 주먹 조그만한데 쥐고 있는 거 봐요.
아니, 근데 진짜 우리 남주가 주먹을 쥐면 하나도 위협적이지가 않거든요. 나중에 주먹 쥐는 방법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진짜로 그 얘기가 기억이 나요. 제가 하영이가 좀 힘들어 보이면 남주 옆에 가서 남주 하영이 좀 챙겨줘. 언니 걱정 마요. 하영이 내가 지키고 있어요.
어.
와.
이 말을 한 몇 번 했던 걸로.
진짜.
그럼 우리 보미 씨 머리 스타일은 누가 지켜주죠?
네. 제가 서태지 선배님께서 지켜주신 것 같아요.
너무 잘 지켜주고 계시는데.
언니 머리 스타일이 이제 순수가.
네.
너무 감동적이다.
아, 지금. 자, 그럼 이번에.